오늘 시간에는 시련과 믿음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시련과 믿음. 시련과 믿음. 인생을 살면서 한 번도 시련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를 믿으면 시련이 안 온다, 시련이 안 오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다, 그렇게 혹 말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시련 없이 신앙을 시작한 사람은 있을 수 있습니다. 모태신앙을 가진 사람들도 있고, 신앙 좋은 가정에서 그의 부모님들이 신앙생활을 잘하심으로 시련 없이 신앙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시련 없이 누구도 신앙이 성장할 수는 없습니다. 시련 없이 누구도 산 믿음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시련은 믿음을 키우는 양식과 같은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과 4절의 올 본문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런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저는 이번에 지진난 고베시를 가서 보면서 그 시련이 오히려 믿음을 가는 계기가 되는구나. 그 시련이 오히려 잠자는 믿음에서 안진뱅 신앙에서 깨어서 일어나는 계기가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5,000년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시련과 시험이 있었습니다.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온 이후도 우리는 일본 사람들에게 36년 동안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성도 빼앗겼습니다. 재산도 빼앗겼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76년 전 이민족이 독립되겠다고 무력 없이 그저 평화적으로 독립을 달라고 만세를 부르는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에게, 우리 조국의 일꾼들에게 무차별 총을 쏘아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많은 시련을 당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1950년 6월 25일 동족상진의 비극을 겪게 됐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재산이 전쟁으로 말미암아 불타버렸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었으며 가족을 잃었으며 이산가족 되었으며 또 부모를 잃었습니까? 그러나 그런 시련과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나가고 보니까 우리나라는 이만큼 성장했습니다. 교회는 부흥했습니다. 1300만 신자가 있습니다. 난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습니다. 6.25 사변 같은 전쟁이 없이 이 나라가 이렇게 경제가 발전할 수 있었을까? 교회가 부흥할 수 있었을까? 1300만 교인이 있을 수 있을까? 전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 닥친 그 시험과 그 시련이 오히려 이 나라를 이만큼 부강한 나라로 만들었고 교회를 성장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로마서 8장 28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그랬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시련이 다가오는 것은 반드시 부정적인 결과만 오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시련 인생을 실패케 하는 것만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사랑한 우리 성도들에게는 모든 것이 오히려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 시련과 그 시험 때문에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으로 살아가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시간에는 시련과 고난을 대하는 성도의 자세가 어떠해야 할 것인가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첫째로 시험을 기쁘게 여겨야 합니다. 시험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페이라조 시험과 도키마조 시험이 있습니다. 모든 시험은 넓은 의미에서는 결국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특히 인간의 욕심과 죄 때문에 마귀의 시험을 당하는 경우가 있고 또 성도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 받는 시험이 있습니다. 마귀 때문에 받는 시험은 페이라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시는 시험은 도키마조인 것입니다. 마귀가 가져다주는 페이라조의 시험, 이것은 영어로는요 temptation. 즉 이 말은 뭡니까? 사람을 죄악으로 유혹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귀가 우리를 죄짓게 만듭니다. 죄악으로 유혹하게 합니다. 방탕하게 만듭니다. 뭐든지 하게 만듭니다. 이 시험에 실패하면 사람은 죄를 짓습니다. 이 시험에 실패하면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맙니다. 야고보서 1장 14절로 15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랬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도키마주의 시험이 있습니다. 이것은 영어로 여러분 잘 아시는 테스트입니다. 학교에서 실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테스트합니다.
고등학교를 가기 위해서 연합고사를 치는 것도 테스트입니다. 대학을 가기 위해서 수능시험을 치는 것도 테스트입니다. 즉 더 높은 신앙의 단계와 축복의 단계에 들어가기 위한 자격시험과 같은 것인 것입니다. 이 시험에 실패하면 믿음의 성장을 멈추게 합니다. 그러나 이 시험에 성공하면 믿음의 도약을 가짐으로 큰 믿음을 가질 수 있으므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음으로 그 사람은 틀림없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영원히 잘되고 범사형통하고 강건한 축복을 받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3절입니다. 각각 공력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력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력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어떤 시험이든지 기쁜 마음으로 당당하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귀가 갖다 주는 시험도 우리가 피하면 안 돼요. 마귀가 갖다 주는 시험도요, 우리가 성령께 의지해서 당당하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마귀를 물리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귀는 물리칠 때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하나님 주시는 고난의 시련도요, 하나님의 사랑과 거기에 축복을 기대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시험은 피하면은요 망하는 거예요. 시험은 받아들이고 그것을 물리치고 이기고 인내하는 사람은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의 고난은요, 자기 속에는 거짓, 불신앙, 교만, 위선 같은 더러운 것들을 쓸어버리는 폭풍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쓸어버리는 폭우와 같은 것인 것입니다. 가뭄이 들면요, 개천에 별 더러운 게 다 있습니다. 골목길에 별 더러운 게 다 있습니다. 그런데 큰 장마 가지고 큰 비가 오면 그 더러운 오물을 다 쓸어서 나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그 오물 같은 것들이 바람이 세게 불면, 회오리 바람이라 불어오면 그런 것들을 다 쓸어서 완전히 없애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고난이 한번 불어닥쳐서 큰 바람을 일으키고 지나간 후에는요, 각 사람에 들어있던 더러운 인생의 찌꺼기들이 사라져버리고 그때부터 사람들은요, 참 진리와 가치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귀가 갖다 준 시험이 있든지 하나님이 갖다 주신 시험이 있든지 시험을 당하고 환난을 통과할 때 이 사람들은 변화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욕심이 없어요. 욕심을 가져온 그 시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교만이 없어요. 교만 가지고 그 시험을 이길 수 없습니다. 마귀 갖다 주는 시험도 교만하면 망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갖다 주는 시험도 교만이 있으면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련을 궁극적인 의미로 본다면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은혜를 주시는 방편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불공평하게 은혜를 나눠주시는 분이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은혜 받을 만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받을 만한 사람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영혼이 잘된 사람에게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영혼이 잘된 사람에게 강건하게 하시고, 영혼이 잘된 사람에게 가정을 행복하게 하시고, 영혼이 잘된 사람에게 하늘 일마다 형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준비된 사람에게만 그 그릇이 합당한 은혜를 주시고 그 그릇이 합당한 건강을 주고 축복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시험을 당하더라도 우리는요, 불평하면 안 돼요. 낙심하면 안 돼요. 원망하면 안 됩니다. 그 시험이 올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것을 모두가 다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받아들일 때 그 시험을 이길 수 있으며 그 시험을 통과할 수 있으며, 그러므로 하나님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으며 또 사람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으며 심지어는요 마귀와 사탄에게도 인정을 받습니다. 저 사람은 건드리면 안 돼. 건드렸다 우리가 박살나. 그러니 우리가 피하자 하고 원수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피할 수 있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시험을 당할 때 우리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끝까지 인내해야 할 것입니다. 시련이란 말은 마치 금이나 은을 불 속에 재련하는 것처럼 연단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돌 속에 박힌 금을 순금으로 만들려면 불에 들어가지 않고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 금을 99.9%, 100%는 못 되더라도 순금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불에 또 넣어야 됩니다. 불에 넣어서 찌꺼기를 버리고, 불에 넣어서 또 찌꺼기를 쏟아버리고, 불에 넣어서 찌꺼기를 버려야 그것이 순금이 될 수가 있는 것처럼. 뿐 아닙니다. 다이아몬드 석을 그냥 둬선 다이아몬드인가요? 갈아야 되는 것입니다. 계속 또 갈고 또 갈고 또 가릅니다. 가는 시련이 있어야 돼요. 가는 시험이 있어야 그것이 빛나는 다이아몬드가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3절에는요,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신앙생활할 때는요, 정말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무엇을 보고 할 수 있습니까? 인내하고 있느냐 못 인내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인내를 누가 어떻게 가질 수 있느냐? 시련을 통해서 인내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시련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의 마음으로 시련을 견뎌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해서 인내의 미덕을 발휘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바로 누리면서 나눠주면서 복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옛날 말에도요, 고진감래라는 말이 있습니다. 쓴 것이 다 지나가면 단 것이 온다는 것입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도 있습니다. 또 인내는 쓰나 그 열매는 달다는 말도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도 인내 다음에 옵니다.
진정한 우정도 인내 다음이 옵니다. 최후의 미소도 인내 한 사람에게 오는 것입니다. 인내 없이 사랑 없어요. 인내 없이 우정 없어요. 인내 없이 최후의 미소가 있을 수 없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쉽게 말합니다. 우정을 쉽게 말합니다. 정말로 모두가 승리를 쉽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진정한 사랑은 인내의 열매예요. 진정한 우정도 인내의 열매예요. 진정한 최후의 미소도 끝까지 견딘 인내의 열매인 것입니다. 예수님도 공생애 3년 반의 활동을 하시기 위하여 30년간을 인내하셨습니다. 목수일 하셨습니다. 아버지 없이 어머님을 돕는 일을 하셨습니다. 동생을 돌보는 일을 하셨습니다. 더 크게 보면 예수님은 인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천국의 영생을 위하여 이 땅에서 3년 반 동안 인내하셨습니다. 사생활까지 합치면 33년 반 동안을 인내하셨습니다. 얼마나 인내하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인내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충성스럽게 인내한 사람은 상급을 얻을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인내한 사람은 천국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땀 흘려 인내한 종은 주님으로부터 칭찬받을 수 있습니다. 땀 흘려 인내한 종은 많은 열매를 맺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땀 흘려 인내한 종은 그 마음에 평안과 기쁨과 소망과 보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시련을 당할 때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야 합니다. 시험을 기쁘게 받아들이면 그 결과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늘의 복이 그에게, 누구에게, 시험을 기쁘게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끝까지 인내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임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험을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한 말은 시험으로 인해 다가오는 모든 기쁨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성군 다윗도요, 왕이 되기 전까지 많은 시련이 있었습니다. 목동으로서의 시련이 있었습니다. 장군으로서의 시련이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는 왕으로서의 시련도 있었습니다. 사울 왕에 쫓겨다니면서 광야에서 시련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자기 아들로 인하여 또 시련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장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노래를 지어서 불렀습니다. 그것이 오늘날 시편에 담겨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시가 다윗이 쓴 시편 18편 1절 2절에 나오는 이 말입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요새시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여, 나의 하나님이시여, 나의 피할 바위시여, 나의 방패시여, 나의 구원의 뿔이시여, 나의 산성이시로다. 오늘 성경 본문 마지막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여 또 구비하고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기 위해서 잠시 시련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더 좋은 걸 주시기 위하여, 현재것보다 더 좋은 걸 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시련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것보다 장차 것이 더 좋게 하시기 위하여 시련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받는 것보다 내 후손이 받는 것이 더 좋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시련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현세에서 받는 것보다 저 내세에서 받을 것을 더 크게 받게 하시기 위하여 잠시 시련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더욱 견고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더욱 희망에 부풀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누가 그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시험, 하나님이 주신 시련을 기쁘게 받은 사람, 끝까지 인내한 사람이 받으시는 축복의 열매인 것입니다. 시련 후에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그 시간이 다가오기까지 우리는 기쁨과 인내로 기다려야 할 것인 것입니다. 욥기서 23장 10절에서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욥이 당하는 고난이나 욥이 가는 길 아시는 오직 하나님 한 분, 그분밖에 모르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를, 하나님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욥 자기가 정금같이 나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입니다. 욥의 하나님입니다. 베드로의 하나님입니다. 바울의 하나님입니다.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가져다 주시는 시련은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믿음의 그릇이 잘 준비된 사람에게 복을 내려주시기 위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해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그 시련을 이겨서 아브라함의 생애는 부요화가 넘치는 생이었습니다. 그 자손이 번창케 되었습니다. 많은 축복을 누리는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시험을 끝까지 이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더 큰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에게 더 많은 축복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믿음의 선조들을 본받아서, 아브라함의 신앙을 본받아서 지금으로부터 76년 전에 나라 독립을 위해서 3.1 독립만세를 불렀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처럼 현실적으로 하나님의 믿음의 그릇을 크게 만들기 위해서 주시는 시련을, 그 시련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끝까지 인내함으로 그 시련을 극복하고 하나님께서 내시는 복을 넘치도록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십시다. 그런 그 그릇을 갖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귀한 성도들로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시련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시련을 부정적으로 보지 말고 긍정적으로 보게 해 주옵소서. 불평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인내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기다리는 우리를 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